철강업체들이 철광석 가격 상승과 철강 제품 수요 부진이란 이중고에 빠져 있습니다. 17일 자원정보서비스에 따르면 지난 10월 톤당 116.68달러에 거래됐던 철광석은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해 12일 기준 톤당 136.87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원자재 가격 정보에 따르면 제철용 원료탄도 12일 기준 톤당 337.7달러로 지난해 9월 300달러를 돌파한 뒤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 급등으로 포스코는 열연 가격을 톤당 5만원 인상했습니다. 현대제철은 열연과 후판에 대해 톤당 5만원 인상하고 H형강 제품의 가격 인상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국제강도 H형강 제품에 대해 톤당 5만원 인상했습니다. 다만 수요는 저조한 상황입니다. 철강업계 한 관계자는 철광석과 원료탄 같은 원자재 값이 대폭 오른 대비해 수요는 낮아져 재고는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다며 지금 상황에서는 감산밖에 답이 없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 철강업체들이 제품 가격 인상으로 수익 방어에 나섰지만 건설, 부동산업 등 전반 수요 부진이 지속돼 힘들 전망입니다. 또 다른 업계 관계자는 원재료 가격 인상에 가격을 올리는 것만으로는 수익성을 개선하기 힘들다며 건설업을 포함한 국내외 제조업의 경기 개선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조선과 완성차 등의 호조세가 유지되고 있고 해상풍력 등 친환경에너지 시장 등 신시장 개척과 포트폴리오를 넓히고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보고 있다며 기존 제조업 기반의 시장은 일본과 중국산 철강에 밀리고 있어 현재는 감산밖에는 답이 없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대ETV였습니다.